A-N-N-O-U-N-C-E announce 동사 발표하다 방송으로 알리다 선언하다 E-N-T-E-R-T-A-I-N-Y-N-G entertaining 형용사 재미있는 즐거움을 주는 R-E-I-G-N rain 명사 통치, 기간, 동사, 다스리다, 굴림하다 f l o T -S a t s 명사, 해변에 밀려온 표류물, 불황자, m-o-u-t-h-f-u-l, o -U t h f -U -L, 명사, 한입 길고 복잡한 말, m-e-r-c-i-f-u-l-l-y mercifully 부사 다행히도 친절하게 d-e-c-o-r 데코어 명사 건물의 실내, 장식 b-r-o-w-s-e browse 동사 둘러보다 대강 있다 인터넷을 돌아다니다. F R I A B L E Friable. 형용사 잘 부서지는 G L O R I O U S 형용사 영광스러운 눈부시게 아름다운 대단히 즐거운